그래서 스카너 특능이 뭐 오라감진가 그건데 세라핀이 그거 타면은 세라핀도 그거 할 수 있다. 19, 19.
어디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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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응.
어디?
어, 저기 있네. 하얀색이라 잘 보인다, 야.
루인 있음?
있음.
나 쫓기는데 빨린다. 이거 큰 집 들어옴 19.
하지만 저를 찾진 못한 모양입니다.
나 말고 풍이 쫓아감 19.
어디? 아, 큰 집. 아니, 이거 어딘지를 말해야지.
나야? 나야?
방금 말했잖아, 큰 집이라고.
나 지나가서 나 큰 집 빠져나가는 거 보고 들어갔는데 이거를 내 얘기인 줄 몰랐네. 쏘리 쏘리 합니다, 여러분.
어, 이거 어리 검인데?
아니, 나 큰 집 빠져나가는 거 보고 다시 잡았는데 내 바로 뒤에서 다시 나올 줄은 몰랐어.
어그로인 사람 정어리? 거미 빨림? 때리는 거 보면 거미는
때리네? 검이 아닌가 보다. 어, 불토하이.
큰 집임?
어그로 풀림 조심하셈 다들. 어, 온다 온다
왔다.
루인 체크 좀.
온다. 야! 어뽀!
어, 노.
어뽀다. 이거 그거 같은데 모니터랑 토끼 시체 아니야?
네, 모니터 있는 거 같음.
어, 뭐야?
어?
했다, 했다.
뭐야?
손전등 했다.
어, 어떻게 했어?
그냥 반응해줬는데?
켜긴 정면으로 걸어오길래 했는데?
되게 신기하네. 어떻게 했냐?
그거 걔가 반응을 안 했나, 못했나 보다.
어, 그냥 들고 오던데? 도망가.
나 거의 성공.
런, 런.
무삼은 아닌 것 같아. 켜진 거 보니까.
응?
거기 아닌데.
어, 얘 불멸 없다.
거기 아닌데.
방금 내가 루인 터쳤음.
아, 진짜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짝집 근처에요, 마이클.
에. 그럼 한 방인가?
이 무삼 아니겠지? 설마?
무섬이라기엔 너무 빨리 켜졌는데?
야, 대박이다. 야.
나 이거 맞는다.
아! 너무 아쉽다.
아니, 딱 끝나네.
와.
와, 미친.
야, 어떻게 이렇게 되냐?
타이밍 오졌네.
내가 구할게, 이거 근처에 있으니까.
오케이.
이거 짝집 앞에 있는 발전기 다 돌아갔는데.
님 백, 백. 저희 언덕 위에서 본다.
짝집 내가 갈게. 누나 멀리 가서 이래.
다시 큰 집감, 살인마 큰 집감.
오케이.
Thank you.
우리한테 온다. 나 짝집 갈게, 나는. 빤다, 빤다, 빤다. 트랙터 위에서 빤다.
살인마 짝집.
안 보이는데요?
짝집 주변에 지금.
이거 짝집에서 나온다. 발전기 쪽으로. 두 명 있는 쪽으로.
확인.
이 좀 멀어져야 될 것 같은데, 짝집에서.
네, 저 지금 저 쫓아옴. 쫓아옴. 아직 안 빨림.
아, 이거 50%다, 50%. 짝집 옆에 50%.
네. 얘 지금 저 조금씩 깔짝깔짝 빠는 중.
오케이, 이거 우리 큰 집 쪽에 돌렸어요? 이거 뭉치겠는데?
어어어.
님들 이거 지금 발전기 잡은 사람.
나 짝집 앞에 거.
오케이, 오케이. 그거 돌리자, 이거 돌리고.
저 지금 큰 집 뒤쪽.
큰 집 쪽에 가면은 그냥 냅다 튀어버리세요.
큰 집 들어감, 큰 집 들어감, 살인마.
오케이. 네, 저 짝집 옆에 거 돌릴게요. 차밍님이랑 같이. 차하. 이거 오면은, 난데, 나 자리 난데, 나 여기서 짝집으로 튈게, 나는.
누구야?
누나 옆으로 튀어. 여기 디귿존으로.
살인마 큰 집 주변.
오케이?
살인마 큰 집.
이거 발전기 돌아가거든?
돌아가 버려, 그냥. 그냥 돌아도 돼.
한 명 문 가도 될 듯?
어어어.
내가 갈게. 아, 손전등 진짜 개나이스다, 이거. 저 여기 짝집 건너편에 있는 트랙터 쪽에 있는 문땀. 숨어야지, 그럼.
누가 쫓김?
오케이. 문 딸게요. 문 따는 중. 뭐야, 한 방이 있었어?
형이야?
예. 루인 하나만 쓰면은 한 방 있겠죠.
왜 있었을까?
근데 정어리님 힐 다 돼 있는 거임?
이거 저 어그로.
일로와, 힐 해줄게.
근데 어그로가 저로 바뀜, 님들.
어디 있어? 정어리? 아, 큰 집? 멀다 좀. 문 다 땄어 난.
두 번째 걸리면.
저 어그로.
이거 좀 걸렸다 말았다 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점수 부족하다. 떨어지겠어 이거.
문 닫담? 두 개 다?
응, 다 땄어. 두 개 다 땄어. 아, 여기 있구나. 하이요. 아이!
사망띠.
이거를 자위를 땡겨버리시네. 아, 하고 가면 되지. 어차피 저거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.
근데 곧 끝날 듯?
아, 그래요?
꽤 오래 버텼는데?
자, 가봅시다.
네.
난 이거 까먹고 가야지. 후레쉬. 시계인 사람.
문이 지금 그러면은 큰 집, 아, 두 개 다 따지면 오케이.
두 개 다 따짐.
아니, 한 방 끝나면 와요.
됐다.
끝났다.
가자. 어벤져스!
이거 근데 그렇게 달리면 빨리죠, 당연히?
아, 뭐 하는 거야?
아니, 이거 저기요, 이러면 3단계 곧 찍을 텐데? 거의 다 빨렸는데?
그러니까 빨리, 빨리 시계 있는 사람이 빨리 구해야지.
아니, 이러면은 3단계 끝날 때까지 못 살려요.
그냥 살려줄 것 같은데?
아니요, 아니요. 그러니까 저 살리러 올 때 뒤로 돌아서 얘가 못 빨게 왔어야 돼요.
자, 자, 자.
방금 너무 대놓고 앞으로 다 와서.
상상도 못하고 있었어요. 빠는 거.
지금 먹겠다.
아니 근데 뭐, 아니 3단계 끝나면 살려야 돼. 잠시 먹더라도. 그 트랙터 위에 계시지 마세요. 그러면 3단계 끝나자마자 또 빨리거든요.
그땐 숨을게요. 이렇게 숨으면 되죠? 자, 여러분, 조만간입니다. 조만간. 문 큰 집 뒤쪽이랑
짝집 뒤쪽에도 문 있어요?
아니요, 짝집.
그러니까 짝집에서 쭉 달리면 문이고 그 반대편이 문이야.
좋아, 살려, 살려. 지금 시계 있는 사람 빨리 덮쳐요. 덮쳐, 덮쳐, 덮쳐. 오케이, 갑시다. 뭐야, 씨발, 매튜.
달려.
매튜 풀이라니.
이거 근데 아, 이거 한 명 늦겠는데?
또 살리면 돼.
그럼 힐, 힐.
드래곤볼로 또 살리면 돼. 어딨어, 어디? 111.
문 앞에, 문 앞에요.
깜짝아, 씨.
아, 눕는당.
괜찮아, 구해줄게. 이거 시계가 터져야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가봅시다, 다시.
이거 아 잠식이라 그게 애매하다. 그러니까 3단계를 찍으면은 못 살림.
빨리는 거 조심.
야, 3단계 찍으면 못 살림. 이 친구가.
자, 그러니까 바로 가야 돼, 바로. 바로 하나, 자, 준비됐어요? 뛸 준비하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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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시계로 맞아. 이거 몇 걸임 정어리?
막걸리라고?
첫 걸, 첫 걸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로 일로 heal heal.
여기 개구 있다. 여기 개구 있다.
버텨, 버텨. 힐하고, 힐하고.
Heal come here.
여비, heal, heal.
저거 3단계 끝날 때까지 또 존버.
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그렇게 해야 돼.
문 안 연 게 천만다행이다. 따라다라단, 따라다라단, 따다다다다다다단, 따라다라단, 따라다라단.
머리 나, 어.
어차피 3단계 안.
아, 저 앞에,
나 빼고 다 막걸이지, 지금.
나도 막걸리야.
그러니까 나 빼고 다 막걸.
시계 있는 사람은 누구누구죠?
나
나는 국민을 위하여가 있어.
그러면 이거
아니, 지금 안 끝났잖아.
한다.
시계 있는 사람이 살려야 되는데 끝났다.
자, 가자!
시계 있는 사람 지금 바로 살려야 돼요. 아니!
어?
어어?
아니, 얘 왜 안 때리냐?
네, 국민으로 살려줄게. 잠깐, 시계 없는데!
어, 나 막걸림, 가셈.
야, 이거
이거 그니까
아, 망했네, 우리? 어떻게?
뭐야, 근데 얘 왜 안 걸어? 다른 데 거는데?
아, 더 먼 데로 가나 보다. 힐해드릴게요. 네, 이타심 점수가 되어라. 아이고, 어짠. 같이 갔어야 되는데 너무 먼저 갔나 보다. 내가 늦게 갔나 보다. 미안해.
아니, 나 그래서 일부러 그쪽에서 살린 건데 얘가 나를 안 때리던데.
그니까 그걸 그니까 뭐라 그냐.
아,
그 계속 겨드랑이 만졌다 놨다 하면서 그걸
그걸 안 했구나. 아. 아이고, 아쉽네, 이거 너무. 다 살릴 수 있었는데. 아. 뭐야, 이거. 금발 머리카락 하나 뭐야, 이거.
<laughs>
애드온이 왜 이래.
이게.